오늘은 오늘은 카페 왔어요. 나 라씨 먹어봐야겠다.
나도. 이거 몸에 좋은 거잖아.
이천오백 원이래. 플레인 먹을 거야 난. 언니는? 망고 라씨도 있고 여러 가지 있다.
왜, 왜 이렇게 싸?
그러게. 우와, 바닐라 구름 프라페 뭐야? 어, 귀엽다.
라씨 아니잖아.
어.
이거
우와.
먹어도 돼?
먹을 거잖아. <laughs>
어,
나 라씨 먹어봐야겠다.
나도.
어디 앉을까? 여기.
어떡하려고 그래?
뇌진갱?
뇌진탕! 어떻게 한 번도 안 먹어보지? 지금까지. 그냥 요거트 맛이야.
이것도 그냥 그건데? 스무디인데?
그래? 그럴 리 없는데?
좀 덜 단. 이 맛 아니야, 원래?
어, 이 맛 아니야. 그냥 요거트 스무디 만들으셨네?
그럼 이거, 그냥 이거 짭이야?
응.
라씨 맛은 어떤데?
신맛 있지. 진짜 숙성된 그 맛 있지. 그 맛 나.
그 내가 싫어하는 혹시 그 무가당 요거트 그런 향이니?
어, 그 맛인, 그 있지. 그게 어떻게 만드냐면, 그릭 요거트 만들 때 그 요거트를 쭉 짜면 나오는 물이 있지.
응, 응.
떨어지는 거.
어, 그 신물.
그게 유청이라 하거든?
어,
그 유청에다가 레몬즙 조금 더 넣은 다음에 우유를 섞으면 그게, 그게 라씨야.
어. 아,
원래는. 근데 이거는 그냥 요거트 스무디잖아.
그치. 요것도 스무디지. 그냥 우리가 평,
싸네, 이천오백 원에 요거트 스무디 먹으려면. 응. 라씨 맛 아니야.
음. 아, 이거 마스카포네 치즈 맛이었나?
어.
음,
우유 맛이야?
아니야. 있어. 마스카포네 치즈 향이 한 영 점 일 퍼센트 들어있고, 레몬 향이 그 다음에 치고 들어오고, 그 다음에 그냥 흔히 아는 소프트콘 맛 있지.
<laughs>
딱 먹어봐. 내 순서대로.
안 먹어도 될 것 같아. 됐어.
<laughs> 먹어봐. 한 입만 먹어봐.
안 먹어도 돼. 맛있는 거 안, 안 맛있는 거 안 먹거든.
맛있어.
맛있으면 언니가 건네줄 리가 없어.
아이스크림 왜 맛없어?